춘천 최대 번화가인 명동의 닭갈비 골목입니다. 1968년에 생겼다는 닭갈비 스트릿. 보통 관광객들이 이쪽 닭갈비 골목을 많이 이용하고 춘천 토박이 현지인들은 건너편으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닭갈비 골목보다 먼저 장사를 시작한 집이고요.
아이고, 고생하세요.
아, 아니에요.
여기 좀 앉으세요. 이게 기름을 바짝 뜯어내, 이 기름을.
기름이요?
예.
여기가 닭갈비 제일 최초 원조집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예. 아이고, 뭐 점심은 잡숴서?
아, 이제 먹을 거예요.
아이, 씨앗이 이렇게.
아, 혹시 할머님이 사장님이신가요?
아니, 우리 딸이 사장이지. 나는 그냥 기름만 뜯고 있어요.
가게 이름이 왜 닭갈비집이 아니고 닭불고기로 하셨어요?
예, 닭고기를 갖다가 그냥 장작불에다 이렇게 불에다가 해놓고 구워서 그래가지고 닭불고기가 돼가지고 그냥.
네. 오픈 주방과 함께 드럼통 테이블이 따닥따닥, 신선한 닭내장, 이 노란 건 달걀되기 직전의 초란, 닭 덩집까지 내장 세트. 되게 내장이 깨끗하다. 닭 내장 이런 것들은 진짜 신선해야만 팔 수 있다고 그랬거든. 되게 부드러운 닭가슴살 같아. 이 기름진 게 보이시나요? 부드럽한 닭가슴살 맛. 아니, 생긴 게 은행같이 생겼어. 아, 계란 노른자 되기 전에 맛. <laughs> 찌개 엄청 맛있는데? 푸차 닭갈비랑 그 신선한 정도가 완전 달라요. 1인분이 이렇게나 많아? 할머님이 정말 정성스럽게 담근 고추장으로 만든 옛날 닭갈비 양념 맛.